네, 지금, 지금 말, 이제 읽어드린 대로 데살로니가서 이 장 십삼 절에 여러분들이 아주 잘 아는 구절들이에요. 제목을 제가 믿음의 필수적인 요소들이라고 붙였습니다. 믿음의 필수적인 요소들은 여기서 제가 이제 크게 몇 가지로 이제 소개를 해 드릴 건데, 이제 제가 세 가지로 나눠서 이제 전해드릴게요. 첫째는 믿음은 말씀으로 계시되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전제로 합니다. 말씀으로 계시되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전제로 합니다. 두 번째는 믿음은 주 예수 그리스도라는 절대적인 대상이 있어야 돼요. 주 예수 그리스도는 절대적인 대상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믿음은 구원을 받는데 필수적인 요소예요. 믿음 없이는 구원을 받을 수가 없어요. 자, 첫째, 믿음은 말씀으로 계시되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전제로 한다고 그랬어요. 사도 바울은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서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오고요, 들음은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니라고 그랬어요. 또 로마서 십 장 십사 절에서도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리라 어찌 들으리요, 듣지도 못하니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믿으리요 그랬어요. 그럴 때는 복음은 누가 전하는 이가 있어야 믿는 거예요. 전하는 이가 있어야 듣고 믿어요. 전하는 이가 없으면은 예수 그리스도를 제시가 없으니까 믿을 수가 없어요. 아벨이나 에녹이나 노아나 아브라함 이 경우와도 마찬가지로 그들도 믿음으로 자기들이 먼 미래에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봤던 것이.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동행을 했는데 이것이 믿음의 믿음 하나 가지고 아브라함도 갈대아 우르에서 하나님에 대한 믿음 하나만 가지고 가나안까지 왔던 사람이에요. 사람을 구원할 수 있는 이제 믿음이라는 아담 안에서 타락하여서 태어난 죄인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이 땅에 오신, 또 갈보리 십자가에서 희생제물로 드리시고 성경대로 죽으시고 장사되셨다가 성경대로 셋째 날에 살아나신 완성해 놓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사역을 의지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주와 개인의 구세주로 믿고 그분의 말씀과 사역과 그분에 대한 확신을 갖는 것이에요. 그것이 바로 믿음의 필수적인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사도행전 칠 장 이십오 절에서 이 나는 하나님을 믿나이니 나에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 이렇게 고백을 한 것이 있었죠. 빌립보 감옥의 간수에게.
또 두아티라 성읍의 루디아 여인의 간증입니다. 믿음의, 믿음의 필수적인 두 번째 요소가 있습니다. 믿음은 주 예수 그리스도라는 절대적인 대상이 있어야 돼요. 어떤 것도 필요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라는 절대적인 대상이 있어야 우리가는 믿음을 발휘할 수가 있는 거예요. 믿음 그 자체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믿음은. 믿음은 그 마음의 절대적인 확신을 갖고 쉴 수 있는 대상이 있어야 돼요. 또 자기 죄를 갖다가 대신 이제 내어 드릴 수 있는 대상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의 저 죄를 걷어가시고 거룩하신 하나님의 의를 대신 나에게 주고받을 수 있는, 서로 화학적인 용어로 말하면 치환작용을 교환할 수 있는 그런 대상이 있어야 된다 이것이에요. 그분이 바로 누구냐 이것이에요. 성경에 기록된 대로 복음을 전하는 자들에 의해서 전파된 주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분이 우리의 절대적인 믿음의 대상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께서 갈보리 십자가에서 이뤄놓으신 구속사역을 믿는 그 믿음으로 구속을 받은 거예요. 에베소 이 장 팔 절 구 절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은혜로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아무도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믿음은 여러분이 자신이 발휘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믿음조차도 하나님의 선물이라 이것이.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에요. 주님의 동, 고난에 동참할 때는 행위가 필요하지만은 우리가 구원받는 데는 단 일 퍼센트라도 행위의 요소가 첨가하면 더 이상 은혜의 구원이 아니에요. 그건 은혜가 아니라 이것이. 행위에서 났다. 내가 믿는 것이 행위에서 나왔다면은 그것은 더 이상 믿음이 아니에요. 내가 행위로서 구원을 받았다면은 서로 자랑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정성이 부족하고 더 믿음이 약한 사람은 어떻게 할 거냐? 끝이 없어요. 타락한 인간의 경쟁과 욕심은 끝이 없는 거예요. 하늘을 찌를 만한 그런 시기심 때문에 끝이 없어요. 그러니까 더 이상 믿음이 아니에요. 복음은 모든 이방인들 중에서 믿고 순종하도록 주어진 거예요. 이방인들 뿐만 아니라 유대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도 바울은 히브리서 사 장 이 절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복음을 전해들은 것은 그들이나 우리나 마찬가지나 그랬어요. 그들이나 우리나, 이방인들이나 유대인이 우리나 마찬가지나 했어요. 전파된 말씀이 그들에게 유익을 주지 못한 것은 그것을 들은 자들이 믿음을 결합시키지 못했기 때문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 로마서 구 장을 제가 몇 구절 읽어드릴게요. 로마서 구 장에 삼십 절에서 삼십이 절을 제가 읽어드리죠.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그래서 의를 따르지 아니하던 이방인들이 의에 이르렀으니 믿음에서 난 의라 그랬어요. 그러나 의의 법을 따르던 이스라엘은 의의 법에 이르지 못하였으니 어찌하여 그렇게 되었느냐? 이는 그들이 믿음으로 의를 구하지 아니하고 율법의 행위로 되는 것처럼 구하기 때문이라. 그들이 그 걸려 넘어지는 하는 돌에 넘어진 것이라 그랬습니다. 그들은 율법을 철통까지 지키다가 걸려 넘어진 것이. 자, 또 로마서 십 장에 이 절부터 사 절까지 또 보겠습니다. 내가 그들에 대해 증거하노니 그들에게는 하나님께 대한 열성은 있으나 지식을 따라 된 것은 아니니라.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들의 의를 세우려 함으로써 스스로 하나님의 의에 복종치 아니하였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믿는 모든 사람에게 의가 되시고자 율법이 끝이 되셨느니라 그랬어요. 이들은 이 모세의 율법을 끝까지 지금도 붙잡고 있어요. 모세의 율법을. 그러니까 이들은 모세의 율법이라는 수건이 그들이 영의 눈을 가려서 지금도 예수님이 가려져 있기 때문에 영접을 못해서 구원을 못 받고 있어요. 참 안타깝죠? 근데 여러분들은 아무것도 한 일이 없어요. 그냥 전해진 복음을 순수하게 듣고 하나님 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와 구세주를 믿고 영접했기 때문에 구원을 받은 거예요. 그런 행위가 아니죠, 여러분들. 그러나 이 시대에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은 구원받지 못한 유대인들보다 더 복이 있다 없다? 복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다행으로 알아야 돼요. 지금 여러분들이 만약에 유대인들로 율법을 지키는 상태로 그들이 있다. 난감하죠. 그들은 대환란을 통과해야 돼요. 엄청난 환란이 기다리고 있어요. 우리는 여러분 그거 필요 없잖아요. 너무나도 참 딱한 처지에 있는 것이. 자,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이 유대인들은 복음을 듣고서도 믿음을 결합시키지 못했기 때문에 바나바 바울 일행이 복음을 전하러 가는 곳곳마다 조직적이고 의도적으로 방해하고 박해하고 생명의 위협까지 가, 이제 가했던 것이. 심지어는 루스드라 성읍에서는 어떻게 했느냐? 사도행전 십사 장 십구 절에서는 돌로 때려서 죽으라고 돌로 때려갖고 사도 바울이 사실은 죽은 거예요. 죽은 줄 알고 성 밖에 다 버린 거예요. 버렸어. 그런데 바울이 혼이 어디에 올라가느냐? 고린도서 십이 장 삼, 사 절에 보니까 낙원에 올라갔던 거예요. 낙원에. 너무나도 낙원에 올라가 보니까는 으리으리한 거예요. 내려올 마음이 전혀 없었는데 예수님께서 아직 때가 안 됐다. 너는 내려가야 돼. 네 몸으로 다시 들어가라. 그래갖고 다시 일어났죠. 루스드라 성읍에서 다시 일어났어요.
그러고 나서는 사도 바울이 가는 곳곳마다 복음을 전하다 박해를 받았어요. 나중에 참수형을 당했지만 얼마나 박해가 심했는가? 그는 역설적인 교훈을 여러분한테 남겨주고 있어요. 역설적인 교훈. 로이 고린도후서 육 장 사 절을 보시요. 오히려 모든 일에서 우리 스스로가 하나님의 일꾼들임을 입증하기를 많은 인내와 환난과 궁핍과 곤란과 매맞음과 갇힘과 소요와 수고와 깨어 있음과 금식에서 그리하였으며 순결과 지식과 오래 참음과 친절과 성령과 가식 없는 사랑과 진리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과 오른손과 왼손에 든 의의 병기로서 영광과 오욕으로서 또 악평과 호평으로서 그리하였고 속이는 자들 같으나 진실하며 이름 없는 자 같으나 유명하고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으며 매를 맞았으나 죽지 아니하였고 슬퍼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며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것 같으나 모든 것을 가졌느니라 그랬어요. 사도 바울은 세상적으로 아무것도 소망이 없었어요. 매맞고 헐벗고 굶주리고 피투성이가 되고 그랬을지라도 감옥에 갇혔을지라도 동족의 유대인들이 가는 곳곳마다 그렇게 훼방을 했어요. 에베소까지 쫓아다니면서도. 그런데 사도 바울은 원망을 하지 않았어요. 동족을 위해서라면은 어떤 자세까지 갖췄는가? 로마서 구 장 일 절에서 삼 절을 봅니다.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진실을 말하니 거짓을 말하지 아니하노니 이랬어요. 나의 양심도 성령 안에서 나에게 증거하는 것은 내 마음에 큰 근심과 그치지 않는 슬픔이 있다는 것이라. 육신에 따른 내 형제들 내 동족을 위해서라면 차라리 내 자신이 그리스도로부터 저주받기를 바랐겠노라. 심지어는 이런 심정으로 동족들이 영적인 눈이 떠져서 주님을 영접해 영원한 생명을 얻기를 간절히 받았던, 바랬던 사람이에요. 가장 박해를 하고 방해를 했던 동족으로 그렇게 사랑했어요. 믿음은 대상이 확실해야 돼요. 오직 강한 믿음은 약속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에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이 세상 하루하루 살 때에는 짜증도 나고 화도 나고 물질적으로 시험도 받고 어려움도 겪고 사업에 어려움도 겪고 가족 간의 갈등도 있고 그럴지라도 우리는 약속을 붙들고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넘어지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래야만 우리는 이겨낼 수가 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이겨낼 수가 있는 것이에요.
믿음의 필수적인 요소 세 번째는 믿음은 구원을 받는 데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사도 바울과 바나바는 빌립보 간, 감옥의 간수가 그들을 향해서 그리하여 그들을 데리고 나와서 말하기를 선생님들이여 내가 구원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이까 이렇게 부르짖었어요. 바울과 바나바가 찬송을 하면서 기도를 해서 부르짖으니까 지진이 일어나서 옥, 저 옥토가 흔들리면서 옥문들이 다 열려버린 거예요. 강권적으로. 그러니까 간수는 죄수들이 다 탈출한 줄 알고 칼로 자살을 하려고 있었는데 내 몸을 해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그랬어요. 그랬을 때에 그래야 그들을 데리고 나와서 말하기를 선생님들이여 내가 구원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이까 이렇게 부르짖었어요. 그래서 바울과 바나바는 감옥을 지키고 있던 이 간수에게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안이 구원을 받으리라 그랬어요. 이래서 그날 저녁에 간수는 두 사도들 데리, 두 사도들을 데리고 자기 집으로 간 거예요. 그리고 가족들이 다 복음을 받았어. 복음을 들었어요. 다 구원을 받고 침례에 순종하고 음식 대접을 받았죠. 그리고 간수는 또 데리고 와서 감옥에다 또 이렇게 옥문을 채워놔갖고 이제 뒤로 보냈죠. 그 다음날 행정관이 와서 몰래 내보내려고 하니까 로마 시민이 우리를 죄도 정죄하지 않고 몰래 내보내려고 꾸짖으니까 그들이 와서 사장을 하면서 내보냈죠. 복음을 전하자 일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성령의 능력을 의지하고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것이에요. 오직 하나님만이 죄인을 구원할 수 있는 분이에요. 유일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죄인들의 상태에 따라 역사하심으로써 그들로 하여금 그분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의 사역을 믿게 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뭐라고 그랬느냐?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어떤지 못 어떤지 항상 대비하라. 모든 오래 참음과 교리로 견책하고 책망하며 권고하라 그랬습니다. 이게 디모데후서 사 장 이 절 말씀이에요. 만약 복음을 전한 자가 사람들에게 듣고 마음을 돌이킬 만큼 충분히 전했는데도 그들이 듣고서도 고의적으로 거절을 했다면, 그들이 듣고서도 고의적으로 거절했다면 그들은 자신들의 심판을 거부한 사람들이 머리 위에 숯불을 쌓아놓은 거나 똑같은 거예요. 그 사람들은 책임이 없어요. 최선을 다해서 전했기 때문에.
거절하는 건 상대방의 책임이에요. 상대방의 책임이라 이거. 에스겔 삼십삼 장 삼 절 사 절에서 누구든지 나팔 소리를 듣고 경고를 취하지 아니하여 그 칼이 그에게 임하여 그를 제거하였으면 그의 피는 그 자신의 머리로 돌아갈 것이라. 그가 나팔 소리를 듣고 경고를 받아들이지 아니하면 그의 피는 그의 머리로 돌아갈 것이나 그 경고를 받아들인 자는 그의 생명을 구할 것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신실한 복음 전도자라면은 그 회중들에게 고린도서 오 장 이십 절에 있는 것 같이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그리스도를 대신한 대사들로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너희를 권면하신 것 같이 우리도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너희에게 간구하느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해라. 이렇게 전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전도지를 건네주든 대화를 하든 설교를 하든 거리에 나가서 소리 외쳐 거리 설교를 하든 복음 내용 담겨는 책자를 전해주든 일단 건네주면은 읽으라고 권면을 권해주면은 그 사람은 기회를 부여받은 거예요. 그 사람이 들, 들춰보지도 않았다, 읽어보지도 않았다, 거부했다, 그건 그 사람의 책임이죠. 여러분의 책임을 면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 전원을 때려 얻든지 듣든지 말든지 전원을 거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전할만 사람, 한 사람들한테 책임을 회피하고 핑계를 대고 그 감정이 있는데 배기 싫은데 그거는 안 돼. 예외시켜야지. 지옥으로 가야 되지. 안 돼. 괘씸해. 이러고 만약에 전할 기회를 자꾸 미루다 하면 그, 사, 그 책임이 자기한테로 돌아오는 거라 이것이에요. 어디서 돌아오나 그리스도의 심판석 가서 책망을 받아요. 불로 태워서 잿더미로 변한다 이거야. 그 내용에 대해서 주님의 또 꾸중을 받고 얼마나 부끄러운 일이냐 이것이. 아무튼 여러분들이 복음을 전하는 데에는 아무리 원수지간이라도 내가 이 집을 다물어서는 안 돼요. 듣든지 말든지. 믿음의 필수적인 요소도 세 가지나 다섯 요약을 해드립니다. 첫째는 믿음은 말씀으로 계시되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전제로 합니다. 다른 대상이 아니고. 두 번째는 믿음은 주 예수 그리스도라는 절대적인 믿음의 대상이 있어야만 성립이 되는 것이고, 믿음의 필수적인 세 번째 요소는 뭐냐? 믿음은 구원을 받는데 필수적인 요소다. 그렇기 때문에 에베소 이 장 구 절인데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그랬어요. 이 선물이 없으면 여러분들이 구원을 받을 수가 없는 것이에요. 아무튼 여러분들이 믿음의 필수적인 요소들을 잘 이제 새겨 들으시고 여러분들을 복음을 전하는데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세요. 이 자료들을. 그냥 갖다가 어디다 쌓아두지 마시고 몇 번씩 읽고 새겨서 활용을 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